넓고 깨끗한 리버뷰 강변 노지.
호이.
쭈리.
안녕하세요. 호의로운 캠핑 생활의 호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지금 건너는 다리 아래 엄청 넓고 깨끗한 노지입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다리 옆은 조금 시끄럽지만 다른 곳에 공간이 많이 있어요. 강변 쪽 자리는 낚시 캠퍼분들에게 인기가 많네요. 평일인데도 낚시하는 캠퍼님들이 계십니다. 다리 반대쪽으로 걸어가며 한 바퀴를 쭉 보여드릴게요. 넓은 잔디밭 노지가 있습니다. 앞에 진흙 부분은 조심하세요. 앞에 매점 간판이 있길래 사유지인가 했는데 위쪽 사유지에 매점이 있습니다. 화장실과 개수대도 유료로 운영 중인가 봐요. 여기는 카라반 캠퍼님들이 많이 계시네요. 모든 자리가 리버뷰라 정말 좋아요. 바닥이 조금 습해서 잔디밭 쪽이 아니면 차박이나 카라반 혹은 야전 침대가 좋겠네요. 잔디블럭 공터에 화장실도 있습니다. 여기에 하나뿐인 친환경 화장실입니다. 이쪽 잔디밭에는 카라반만 세대 있고 견인차는 안 보입니다. 제가 평일 차량만 나가면 근처 부대에서 훈련을 하더라고요. 비행기 소리가 시끄러운데 주말에는 훈련 안 하겠죠? 갈대와 풀숲 사이에 프라이빗한 명당이 있습니다. 이쪽 명당은 카라반 유저분이 들어가셨네요. 역시 명당에는 알박기가. 알박기 텐트의 처참한 모습. 여기서 알박기 무단점거는 꿈도 꾸지 마세요. 여기에 자경단이 있어요. 제가 자른 건 아닙니다. 이쪽에도 잔디블럭 노지가 있습니다. 노지 위쪽에 작은 매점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더 가니 파쇄석으로 된 노지가 있어요. 이미 많은 알박기 카라반들이 있지만 노지에 파쇄석이라니 너무 좋네요. 카라반 알박기 하신 분들은 얼른 빼셔야겠어요. 자경단이 타이어 펑크 날지 몰라요. 다리부터 여기까지 팔백오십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바로 앞에는 낚시데크도 있습니다. 낚시하시는 캠퍼님들에게 정말 좋은 곳이네요. 이 근처 몇 군데를 더 가봤는데 막힌 곳이 너무 많더라고요. 코로나 거리두기로 인해 폐쇄된 곳도 있지만 클린 캠핑만 잘 되었으면 많이 막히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어디서든 클린 캠핑은 필수입니다.
아, 그리고 길 찾기가 힘들 수 있어요. 다리 아래쪽에서 다리 옆면을 향해 가다 보면 사과 문양이 보이고 다리 밑으로 터널이 있는데요. 터널로 들어가지 마시고 직전에서 좌회전하세요. 앞에 화살표대로 가시면 노지가 나옵니다.
구독 안 하면 여러분만 손해예요.